이런 겁니다. 풀이, 어떤 풀이를 쓸 건가를 결정하는 데까지가 중요하거든요. 마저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y equal ax의 제곱을 뭐라고 했냐면은 x축 방향 사만큼 평행이동시키고 그놈을 L이라고 하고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에이엑스의 제곱과 평행이동시킨 L과 뭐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십육 할 때 어, 학생들이 잘못 꼬이면은 자꾸 대수적으로 식으로 생각하려는 학생들은 사만큼 평행이동시켰으니까 y equal a 곱하기 x 마이너스 사의 제곱, 이거부터 생각하는 게 조금 찝찝합니다. 어, 다른 방향으로 새버리거든요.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항상 기본은 그림으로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. 이 이차 함수는 꼭지점이 영, 영이고 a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입니다. 이게 y equal ax의 제곱입니다. 그러면 L이라는 놈은 얘를 사만큼 평행이동시켰으니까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대칭성을 확인해 달라는 겁니다. 대칭성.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좌우 대칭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? 이가 될 겁니다. 그러면은 문제에서 이 부분의 넓이가 십육이라고 했으니까 요만큼만 적분하면은 얼마가 되겠다? 팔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풀어야 되는 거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에이엑스의 제곱의 디엑스가 팔이다고 이 부분만 계산하면은 삼분의 a의 x의 삼승에 영, 이, 팔, 그리고 이를 넣으면은 삼분의 팔 곱하기 a가 얼마? 팔이다. 뭐 이렇게 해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쪽이 a에 관한 식이 나오고 얘가 팔이다. 이렇게 하면은 되겠다는 얘기입니다. 간단하죠? 자, 그 다음에 십삼 번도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십삼 번도 이런 문제가 굉장히 그 자주 나옵니다. 내신에서는 맨 끝에 문제 십삼 번.
구해야 되는 게 시그마 n equal 일부터 삼십육까지 에스엔 나왔을 때 에스엔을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시그마 일 학기 때 공부한 것 중에서 풀 줄 아는 형태가 나오겠죠. 그래서 에스엔을 식으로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Y equal n m 플러스 일분의 일 그리고 x 일 마이너스 x인데 어차피 이거는 x에 관해서 해석을 해주면 그냥 이 차식이죠. 그리고 x절편이 얼마냐면은 영하고 일을 지나고 위로 볼록한 이 차식입니다. 어, 그리고 이 넓이가 에스엔이라고 했으니까 아, 에스엔은 육분의 공식을 쓸 수 있겠군요. 그래서 여기가 A, 음, A 나누기 아, 육분의 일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니까 A 자리만 정확하게 해주면은 A 자리에 얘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n, m 플러스 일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 이렇게 생각해주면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시그마 n equal 일부터 삼십육까지 정확히는 육분의 n, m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시그마 할 때 이런 거는 이렇게 푼다고 했죠. 어, 얘가 육분의 일로 빼내고 시그마 n equal 일부터 삼십육까지 n 곱하기 m 플러스 일분의 일 했을 때 어, 시그마 안이 분수식이면은 얘는 다 부분 분수로 푼다고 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은 n분의 일 빼기 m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고 생각해서 얘가 나타난 건 n이 일일 때 일분의 일, 이분의 일 이렇게 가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가서 맨 끝에 삼십칠분의 일이 남고 얘가 남으니까 마무리를 하자면은 여기가 육분의 일 곱하기 일 빼기 삼십칠분의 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고, 부분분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까먹었을 수도 있습니다. 까먹었을 수도 있는데 어, 시그마의 기본형에서 매우 중요한 거고 나중에 수능 칠 때까지 계속 다른 단원에서도 나오는 거니까 시그마, 부분분수형의 시그마 계산하는 거는 다시 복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오 번도 한번 볼게요. 아, 아니구나. 십삼 번. 아, 십사 번이죠. 이제 십사 번. 문제 십사 번은 어, 그림을 파악하는 겁니다. Y equal 케이엑스의 제곱. 역시 마찬가지로 꼭지점이 영, 영이고 k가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합니다. 어. 그 다음에 y equal 마이너스 k분의 일 x제곱. 이런 데 속지 마세요. x제곱이고 얘가 음수라는 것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대충 이렇게 여기가 케이엑스의 제곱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k분의 일 x의 제곱입니다. 그 다음에 x equal 일이라는 직선은 여기에 있습니다. x가 일인 곳. 문제에서는 이놈과 이놈과 이놈 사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이 식에서 이 식을 뺀 걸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라는 겁니다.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얘에서 얘를 빼면은 k 플러스 k분의 일의 x의 제곱에 dx가 될 거고, 이건 그냥 쉬운 겁니다. 어, k 플러스 k분의 일이고 x 삼승, 이게 삼분의 일 x의 삼승을 영부터 일까지 넣으면 그냥 일을 넣은 거랑 똑같습니다. 삼분의 일 곱하기 k 플러스 k분의 일. 그래서 이게 에스케이가 금방 나옵니다. 그런데 에스케이의 최소값을 구하라, 이런 거 최소값 구할 때는 어떻게 해요? 산술기하 평균으로 최소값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오 번. 십오 번은 이렇게, 얘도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중요합니다. 어. 어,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y equal x 곱하기 x 마이너스 a. 인수분해가 되어 있으니까 x 절편이 영하고, 어, 죄송합니다. 어, a 마이너스 x 영하고 a를 지나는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입니다. 뭐 해결됐고, 두 번째는 y equal x의 제곱 그리고 x 마이너스 a라고 했을 때 x의 제곱이 있으니까 얘는 영에서 접하는 거죠. 그리고 a를 지나고, 또 잘못 썼죠. 어. a 마이너스 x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얘를 여기에 그린다면은 뭐 이런 식, 어, 이런 식이 되겠네요. 됐죠? 어, 이렇게 둘러싸인 넓이가 같을 때입니다. 그러니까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을 때라고 했기 때문에 아까 봤다시피 이런 거죠.
두 식을 빼면은, 두 식을 빼면은, 어, x a 마이너스 x 빼기, 어, 얼마? X의 제곱 그리고 a 마이너스 x라는 에이치엑스가 있을 건데, 그게 영일 때하고 여기 어딘지 모르지만 알파일 때하고 a하고, 어, 영하고 a하고 알파를 지나는 삼 차식이 나올 겁니다. 삼 차식이 나올 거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a를 구하면 되기 때문에 얘를 적분했을 때 integral, integral 영부터 a까지 이 식, 아, 이 식이야 정리를 하면 되죠. 그렇죠? 정리할까요? 어. 이 식을 적분했을 때 영 된다. 이걸 풀면 될 거고, 그럼 이 식만 정리를 하-, 해주면은 이렇게 넘기면은 x의 삼승, 그럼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의 제곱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x의 제곱, 이렇게 하면은 에이엑스, 어, 플러스 에이엑스. 딴 거 없죠? 어, 삼 차항, 이 차항, 이 차항, 일 차항 다 잡았죠? 어, 그래서 x의 삼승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가 영이다. 이걸 적분하면은, 적분해서 계산하면은 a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